고혈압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질환입니다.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혈압약은 한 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. 그런데 놀라운 건 생활 습관을 바꾸기만 해도 2주 안에 혈압이 5에서 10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 영상에서는 혈압약 없이도 수치를 안정시킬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 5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40세 이상 성인의 절반 이상이 고혈압이거나 고혈압 전 단계에 해당합니다. 문제는 대부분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다 갑작스럽게 뇌졸중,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고혈압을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인 심혈관 질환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. 무서운 건 약을 먹어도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혈관 상태는 계속 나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혈압이 오르는 이유는 다양합니다. 대표적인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혈관의 탄력 저하. 두 번째, 혈액의 점도 증가. 쉽게 얘기해서 피가 끈적해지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심장의 부담이 증가되는 경우입니다. 운동 부족, 그리고 스트레스 등이 원인이 됩니다. 이 모든 건 생활습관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짠 음식, 단 음식, 운동 부족, 과체중, 만성 스트레스, 이 5가지 요인이 함께 작용하면서 서서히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. 이제부터는 약 없이 혈압을 낮추는데 효과적인 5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매일 30분 빠르게 걷기입니다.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. 가볍게 걷는 것이 아니라 조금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 5일 하루 30분만 걷는 것으로도 혈관 내피 기능이 좋아지고 혈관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. 둘, 소금 섭취 줄이기입니다. 대부분의 한국인은 WHO의 권장량보다 약 2배에서 3배 정도 많은 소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. 특히 국물, 라면, 젓갈, 김치 같은 음식에 많은 양의 소금이 들어있습니다. 국물 절반만 남겨도 혈압은 확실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. 셋, 칼륨과 마그네슘 섭취 늘리기입니다. 칼륨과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미네랄입니다. 추천식품으로는 바나나, 시금치, 고구마, 견과류, 콩, 그리고 아보카도 등이 되겠습니다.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.
네 번째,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서 심장 박동수를 높이고 혈압을 올립니다. 하루 10분 조용한 곳에서 다음과 같은 호흡을 시도해보세요. 숨을 4초간 천천히 들이쉬고 4초간 멈춘 뒤 6초간 내쉬는 방식입니다. 이 간단한 호흡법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심리적 안정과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체중 감량입니다. 체중이 1kg 줄면 혈압은 약 1 정도 낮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특히 복부 비만은 혈관과 심장에 부담을 줘 고혈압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. 식사량을 줄이거나 식단을 조절하기 어려운 경우엔 걷기부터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라면이나 국물 요리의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, 둘, 하루 30분 빠르게 걷는 습관을 들이시고, 셋, 바나나나 아보카도를 하루에 한 번 꼭 챙겨보세요. 이렇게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2주 안에 혈압 수치가 변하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중요한 건 약 없이도 내 몸을 바꿀 수 있다는 걸 한 번만 경험하는 것입니다. 그 경험이 앞으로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약 없이 혈당을 낮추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